안녕하세요. 배우 김홍표입니다. 오늘 촬영 끝나고 여기 고대 앞에 브이아이씨라고 정말 감바스하고 파스타가 기가 막힌 곳이 있다고 해서 지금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방금 막 나왔는데 어, 벌써 이 향기가, 파스타 이 향기가 기가 막히네요. 파스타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음, 진짜 파스타 맛이에요. 저희 와이프가 어디서 맛 표현하지 말라고 하는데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감바스, 감바스는 이 새우가 생명이죠. 새우 살 통통하게 오른 거 보세요. 와, 근데 여기 정말 맛있네요. 새우를 빵에다가 꼬리를 꼬리 부분을 아 뜨거라. 음. 이게 올리브 오일에 익힌 거잖아요. 하나도 안 느끼해. 올리브 오일 아닌가 그럼? 어떻게 이렇게 안 느끼하지? 뭐 이게 마늘이랑 다른 소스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사장님이 재료 조합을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. 네, 모두의 좋은 저녁을 위하여 소주 한 잔. 진짜 맛있다 근데. 진짜? 어. 사장님이에요. 사장님. 아니 이렇게 바보는 아니에요 원래. 원래 이렇게 바보는 아닌데. <laughs> 모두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. 꼭 브이아이씨에서 오리지널 감바스 파스타 꼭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.